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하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해서 여전히 유혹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다른 사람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게 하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 들으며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여 주여 누구시오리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일을 네가 이를 자가 있으리라 하시니. 어, 본문의 말씀은 사울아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는 말씀으로 증거를 하겠습니다. 사울, 사울은 이 완전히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입니다. 율법이 열심히 엄청나게 있는 사람이다. 사울, 사울은. 그래서 그가 어, 이 이업과 주의 제자를 잡, 잡아들이기 위해서 이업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 가서 다메섹에서 회당에 갈 공문을 청하니 만약 그 도로 다른 사람 만나면 남녀를 불문하고 잡아오르게 하려 그리 갔습니다. 그런데 다메섹 도상에 가는 그 길에서 홀연히 하늘로부터 어, 빛이 그를 둘러 비치는지라. 땅에 엎드려더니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너 어찌 나를 박해하느냐. 그래 그 소리가 들리는 것입니다. 어, 사도 바울은 사울은 여기서 완전히 빛, 빛으로 나타나신 예수 어, 그리스도를 주님을 만나고 음성으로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 만남으로써 여기 이 다메섹 도상에서 완전히 극적인 터닝 포인트랍니다. 그래서 여기는 완전히 어, 이 자리에서 그는 완전히 터닝 포인트라는데 거듭나고 성령 받는 사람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때의 간격이 얼마나 극심하게 빛 가운데 나타난 주님, 그렇죠. 음성 같은 나타난 주님이 강렬했으면 사도, 사도 바울은 평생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외에는 내, 나는 중요하게 생각하는다. 오로지 십자가 사건. 그리고 모든 것은 다 배설물로 여긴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 많은 지식을 가진 뛰어난 사람이에요. 가멜렉, 그 가말리엘 그 선생 문화에서 그래도 이게 최고 권위자의 가말리엘 문화에서 엄중한 율법의 교훈을 받고 교육, 교육을 받고 그가 아, 모든 지식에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앞이 미래가 보장되고 있는 사람인데 그가 궁극적으로 어, 사도 바울이 사울이 고백하는 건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에는 나는 어, 더 이상 중요하게 생각, 그 외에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데 그런 어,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가 아그립바 왕에서 앞에서 아그립바가 그렇게 했는데 사울아 너의 많은 지식이 너를 미치가 있다 할 정도로 그런 뛰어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이 다메섹 도상에서 사, 이, 이러한 확실한 터닝 포인트, 빛 가운데 나타나고 불과 이 음성으로 나타나는 이 확실한 이 불을 받는 이 확실한 터닝 포인트 할 때 우리는 사실은 어 여러 가지로 보면은 우리 속에 있는 터닝 포인트한테 우리 속에 있는 이 잔영, 제 잔영 때문에 우리가 고통당하고 계속 넘어지 실족하지, 확실한 이런 터닝 포인트 할 때는 궁극적으로 그것이 바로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구원의 확신도 확실히 가질 수 있고, 기독교가 탄생하기까지는 종교개혁을 했던 많은 위대한 주의 종들이 있습니다. 수없이도 많죠. 그래서 우리가 종교개혁을 한다고 했을 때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는가? 무조건 종교개혁이 아니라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는가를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저는 여기서 많은 주의 위대한 종교의 종들이 있지만 마틴 루터, 존 칼빈, 사도 바울을 한번 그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지금 시대의 교회 현상은 한국 교회는 감소하는 현상입니다. 특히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교인의 성도, 교인의 수는 더 감소될 것입니다. 이는 예견되었던 현상입니다. 한국교회의 세속적인 바람이 불기 시작한 것은 오래됐습니다. 이제 그 세속적인 바람이 수면으로 드러난 거죠. 교회가 세속화가 되고 빛이 잊어버리니까 어둠의 세력이 싹 지금 올라온 것입니다. 항상 빛과 어둠은 양비례합니다. 항상. 이번 기회로 알곡과 죽정이가 가려지고 정치 문제도 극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사장은 항상 성도들이 세상 가는 것에 의해서 그만 말했어요. 간음한 여인들아, 간음한 신앙인들아, 세상과 벗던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냐. 그런데 누구든지 세상과 벗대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과 원수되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세상과 우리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은 세상과 벗된 거를 예, 그만, 그만하는 것이에요. 세상을 어둠의 주권자 사단의 권세들이 잡고 있기 때문에 세상과 벗된 것은 그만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이 세상의 제도에서 물러나서 예, 속된, 예, 속, 속된 세상의 제도를 버려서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된 자를 성도라고 칭합니다. 교회가 바로 어, 그런 뜻입니다.
어, 한국교회가 세속적인 바람 불고 있으면 오래됐습니다. 그러나 이번 기회로 알곡과 쭉정이가 확실히 갈아질, 것, 갈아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성경에서 세속간에 끊임없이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가 세계교회가 계속 세계 에, 세상과 벗대고자 다 그렇게 셀버렸어요. 구라파 유럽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끊임없이 악한 것이 당기는 것입니다. 이번에 제가 기독교 내에서 토론한 거 가만히 보니까 여러 가지 있지만은 특히 이제 우리 기독당 같은 것을 볼 때 제가 이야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명분상으로는 기독교를 대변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독당이. 그러나 지금 기독당이 에, 기독교 내에서 우리가 지지를 받고 있을까요? 지지를 못 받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 정치는 정치꾼들이 모이는 것입니다. 정치는 정치꾼들이 모이는데 많은 직분자들이 국회에 들어가면 전혀 그리스도인 같지 않습니다. 정치꾼들이 모이는 것이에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일이 기독당을 만들게 된 동기가 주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냐. 뜻이, 뜻, 주님의 응답을 받고 만들었느냐 이 말이죠. 응답을 받았습니까? 그것이 저는 궁금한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저는 그것이 중요하다고, 그것이 궁금합니다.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동기는 좋을지 모르지만 교회 내에서는 갖기 않은 정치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쪽이 이기면은 당에 편성되면 한쪽이 상처를 받고 교회를 떠날 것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 무릎에는 교회 홈페이지 보면은 굉장히 상대를 비, 비난하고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제 주위에서도 그런 사람 많이 봤기 때문에 이걸 이야기 드린 것입니다. 정치가 정치로 그 안에서 밖에서 끝나지 교회를 끊고 들어오면 교회 타락은 급물살을 탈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도대체 이걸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했습니까? 우리는 어 여기서 제가 잠깐 한번 짚어보는데 총, 존 칼빈은 어 위대한 우리 기독교의 종입니다. 그런데 카, 칼빈이 어 그리스 제네바에서 이 잠깐 있을 때 심의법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존 칼빈이 개혁주의자입니다. 열심으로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현재의 기독교의 토대가 되어 있는 것은 마틴 루터, 어, 그렇죠? 칼빈, 사도 바울, 어, 사도 바울, 칼빈, 이러한 존 녹스, 이러한 위대한 사람들이 있음으로써 기독교가 그, 어, 기독교가 탄생한 배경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존 칼빈은 어, 천오백, 천오백 년도 사람이죠. 그런데 그가 그리스 제네바에 있을 때 어, 개혁적 법안을 하는데 시민법을 만들어냈습니다. 당시는 의회 정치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시민법을 하, 만들게 된 동기는 그 의회에서 존 칼빈의 이 개혁적인 이 법안을 지지하는 어, 의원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 헌법을 만드는데 기독교 법안에서 이게 자, 이걸 잘못하면 이 법에 어긋나면은 이 제네바에서 추방하는 추방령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엄격한 법이죠. 이게 추방까지 한다는 건 굉장히 엄격한 법이죠. 이건 공산주의 사, 저, 사회에서나 있을 만한 일입니다. 사실은. 그리고 완전히 율법적인, 구약의 율법적인 시대에 있었던 일이 이, 이, 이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칼빈 행위는 율법의 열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칼빈의 행적을 보면 그 뒤에 사도 바울의 사울이 했을 때 그 행적이 그림자가 보입니다. 사울은 얼마나 율법이 열심히 했습니까, 그가? 그래서 다메섹에서 이제 주의 종들을 갖다 수없이 많이 잡으려고 가는 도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못 만났다면 사울은 아주 악한 율법주의자가 됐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의회의 정치상이 바뀌면서 칼빈은 거기서 제네바에서 추방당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 칼빈의 추종자들이 같이 속해 있는 사람들이 제네바가 갈수록 타락이 그물 싸고 하니까 칼빈을 모셔자 그래가지고 칼빈이 거기 갔는데 거기서 그때는 법을 어떻게 더 강화했어요. 이 제네바 시민법에 어긋나면 사형까지 어, 시킨다는 법안을 제출했는데 실질적으로 사형당하는 사람이 나왔었어요. 두세 사람이. 그런데 그 사람들도 사형당하면서 전혀 회개하는 빛이 보이지 않았다는 것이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가 제가 이걸 볼 때, 이걸 볼 때 저는 뭐 칼빈을, 어, 그 존 칼빈을 비난할 생각도 없고 제가 상상도 못할 뿐이니까 그런 생각 없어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왜 심의법을 만들었을까? 그가 성령의 사람이었다면은 궁극적으로 심의법을 안 만들었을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가 이 일이 만드는 것이 지식, 로고스, 문자적으로 그대로 봤기 때문에 심의법을 만들었다고 생각, 생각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으면, 성령의 사람은 내 안에 성령을 받으면 성령께서 내 안에 계셔서 스스로 하나님 법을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 법을 즐거워하고 그 심의법 같은 거 만들지 않아도. 그리고 하나님 뜻을 찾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육의 사람의 심의법은 족쇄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예, 거부감도 많고 반항도 많았어요. 근데 이 당시, 이 당시에 보면은. 그래서 우리가 어, 심의법 아무리 올바르도 율법과 같은 법입니다. 이 법은. 그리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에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니라. 내가 하나님 은혜를 폐하지 않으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아서 그리스도께서는 헛되이 죽으셨다 그랬죠. 율법으로 말미암아 행위의 법으로 했다면 그리스도께서는 헛되이 죽으셨네요. 예수 그리스도는 믿음의 법으로 반드시 성령 받고 믿음 법으로 사셨는데 율법을 행위로 벌었다면 헛되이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 절, 이 절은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말하려 하노라. 너희가 성령을 받는 것이 율법의 행위야 듣고 믿음이, 믿음이야. 복음서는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율법의 행위는 육의 행위예요. 그래서 이 율법의 행위 때문에 얼마나 많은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 사두개인 대제사장들이 외식을 했습니까? 그 법을 못 지키기 때문에. 백 가지 법이 있는데 있다 하면은 구십구 가지, 아흔아홉 가지 법을 지키더라 한 가지를 거치면 다 거치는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같이 너희가 어리석은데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냐. 그 말도 육체로 마치냐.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이 행하지 않는 저주 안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또 십일 절은 또 하나님 앞에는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였으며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것이 핵심적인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요즘에 보니까 어, 제가 잠깐 이렇게 보면은 기독청이란 데가 어, 이제 도움이 나왔으면 세워진 데 도움이 나왔고 기독교 노조란 것도 한다고 이렇게 딱 어, 그 어느 방송에서 딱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이 앞에도 증거를 했지만 기독청을 보면 로마 교황청이 예, 보이는 것이에요. 그대로 로마 교황청. 완전히 세속화가 급물살에 타락하고 완전히 그리 할 것입니다. 기독교 내부를 보면 또 가관이에요. 어, 기독청 내부를 보면 호텔을 만들고 승마장을 만들고 골프장을 만들고 세계 각국 유명한 여러 사람이 오기 때문에 아주 호화롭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것을 왜 봤냐는 거니, 이 유튜브에서 목사하고 이래 인도하신 분들 두, 두 분이 이 말을 전하고 토론하는 걸, 토론하는 것이 아니라 이걸 보는, 이 어떻게 만드는 것, 지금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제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이 왜 그분들하고 틀린가 모르는데 그분들은 그거를 당연하고 기독교 위상이 올라간 걸로 생각하더라고요. 땅으로 추락한 걸 모르고 올라가는 걸 생각하는 거예요. 기독교가 이렇게 으뜸으로 올라가는 것이. 야, 그래서 제가 놀랐습니다. 그리고 기독교 노조가 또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 안에서 데모가 일어나겠죠. 노조가 파업을 하면 교회도 멈춰야 되고, 세상 타락이 급물살이 타고 모르고 어, 이걸, 이런 걸 갖다 당연시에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어, 기독청이나 어, 여러 가지 현상을 보고 그거 긍정적이고 기독교 위상이 올라간다 그렇게 생각하고 볼 때 내가 놀랐습니다. 위상이 올라가고 멸망할 징조라는 게 그거는 바로 위상이 올라가는 멸망할 징조, 멸망할 것을 보이, 우리 보여주는 사건인 것입니다. 기독교. 지금 제시된 모든 나타나는 현상은 뭐냐면은 십자가에 못 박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을 또 한번 조롱하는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이건 제가 단연컨대 주의 성도는 주님의 말씀과 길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시대가 어떻게 변하든지 그렇게 하면 급물살에 타락하면 반드시 그 안에 성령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도 구원 못 받을 수가 있어요. 주의 성도는 주의 말씀과 길을 따라간 사람이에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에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름을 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번을 끼쳐 그 자체를 따라오게 하였으며, 주님의 십자가 길을 따라오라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구원을 주시고 또한 그래서 한번 복음을 빛을 받은 자가 타락하면 죄사함이 없는 죄를 지은 것입니다. 죄사함이 없다 그랬어요. 주님을 조롱한 것 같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데 잘 아시잖아요. 히브리서 육 장 사 절 육 절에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 능력을 받고도 타락한 자는 다시 새롭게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릴 욕되하며 하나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릴 거예요. 우리는 지금의 말씀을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시대를 제가 보면은 영적 대각성 운동이 불지 않으면 한국교회 미래는 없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것은 세상의 빛이 빛 대신 복음이 없어지고 어두운 세상이 온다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행태만 남는다는 껍질만 남는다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행태만, 복음은 없어지고 종교적인 행태만 남는다는 것입니다. 이건 불을 보듯이 뻔하지 보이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보여요. 저의 생각인지 모르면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그 빛이, 복음의 빛이 없어질 때 우리의 심령의 빛도 희미해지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유럽에 다 크리스찬들이 떠나버리고 자살률이 수없이도 많은 그런 현상같이 빛이 없으면, 말씀이 빛이 떠나면 우리의 심령과 떠나면은 우리가 그런 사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에 이런 상황 같으면 기독교의 이 못 들어가, 이 지도자라 하는 사람들을 따라갈, 저 따라가면 안 됩니다. 물론 지도자는 없어요. 기독교의 교회는 각 개개인이 교회입니다. 개교회입니다. 개교인이 뭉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거지 무슨 단체를 따라가는 데가 기독교가 아닙니다. 우리가 분명히 갈수록 말세를 더 앞으로 갈수록 그걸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 말씀과 기도로 성령 충만하게 개인이 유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가장 중요한 이 포커스, 이 말씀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앞으로 더욱 어두운 계절이 제가 될 것이라고 이걸 보고 우리 이 기독교에 그래도 리더가 하는 사람들이 하는 생각을 보면은 갈수록 어두워질 것이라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프랑스에서 어, 얼마 전에 자살방지장과 상담장관이 세워진 것을 어, 여러분 잘 뉴스로 봐서 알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죠? 그 정도 자살한 사람이 많고 상담장관이 상담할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있을 때는 그 구십, 구십 퍼센트까지 프랑스도 그렇게 많은 크리스찬들이 있습니다. 종교개혁을 할 때도. 그러나 다 배교하고 떠나버리니까 카톨릭 가고 이슬람 쪽에 가버리고 하니까 궁극적으로 말씀이 없어요. 말씀이.
응? 주의 말씀이 법이 내 가슴에 있으며 내 걸음이 실족지 않구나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이 내 법이 내 마음에 딱 있으니까 내 걸음이 엉뚱한 것 같지 않고 실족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령이 내 걸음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걸음의 빛이니라고 또 그랬어요. 주의 말씀이 황야는 배에 비치는 빛과 등뒤의 빛같이 비춰주고 주의 말씀은 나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성령께서 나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황야는 가지 나그네 삶, 그렇죠? 이 나그네 삶, 순례자의 삶을 주님께서 천성할 때까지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소망이죠, 우리가. 그러니까 지금 시대는 이러한 것을 완전히 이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정치에 근접하는 그런 단체는 절대 기독교 안에 있, 있더라도 따라 절대 근접하면 가면 안 됩니다. 그 정치에 따라가면 순수성을, 이 믿음의 순수성을 잃어버립니다. 주님께 기도할 때 그 어떤 상황에 버리는데 주님께서 다 하십니다. 그들은 주님이 안 보이니까 우리가 나서서 군중 데모하고 뭐라고 막 이야기를 하지만은 주님께서는 그걸 원하시지 않고 너는 먼저 나에게 엎드려 기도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할 것이다. 주님이 하는 방법은 수없이도 많, 수없이도 많아. 보이지 않는 삶의 유기 행동으로 계속 나갈지 주의 방법은 수없이도 많아요. 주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무엇을 못, 못하겠습니까? 우리나라는 궁극적으로 믿음의 선진들이 뿌리는 피가 있고 또한 수많은 기도하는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나라는 이렇게 광화문 사건과 여러 가지 보여준 사건은 뭐냐면은 주님께서 미리 보여주시고 내가 하겠다는 말씀입니다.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세속화는 하고 있는 기독교인들이 일어나는 것은 꼭 마치 주님을 조롱하고 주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은 것 같은 똑같은 사건이란 것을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 절 마치 내 한 번 정도는 정한 이치인데 반드시 심판이 있으리라는 말씀은 명심하고 또 명심하고 명심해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의 삼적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